안녕하세요. 처음으로 인사드립니다. 교훈캅입니다. 어쩌다 보니 이렇게 면상부터 들이밀게 됐네요. 으, 이 새끼 뭐야? 하면서 흉물스러워 하셔도 어쩔 수 없습니다. 면상로그라는 컨텐츠 특성상. 면상로그가 뭐냐? 면상로그라고 해서 생소할 수 있지만 사실 별거 없습니다. 그냥 삼십 대 중반에 계약직에 갈피를 못 잡고 사는 남자가 면상 들이밀고 주저리 주저리 떠드는 게 답니다. 그날 있었던 일이나 뭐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이나 취미, 저만의 루틴, 뭐 하여튼 생각나는 대로 떠들어볼 생각입니다. 나중에는 영화 감상이나 먹방 같은 것도 해볼 수도 있고요. 생각만 해도 심노잼이라고요. 내가 생각해도 심노잼이긴 함. 저를 안 누가 볼까봐 두렵기만 하네요. 아니 근데 안심할게. 이거는 조회수 자체가 나올 수가 없어요. 아니 유튜브가 어떤 알고리즘으로 이 면상을 추천할 거냐고. 응? 그렇다면 왜 이런 되바라진 콘텐츠를 기획하게 되었느냐? 아니 나도 여행을 가거나 맛집을 소개하거나 그런 거 하고 싶지. 근데 여유가 없어요. 여유가. 돈은 뭐 당연히 없고 뭔가를 계획하고 실행을 할 체력이 없어요. 아니 여유가 없는 건 알겠는데 그렇게 징징 될 거면서 유튜브까지 시작한 이유가 뭐냐? 대단한 이유는 없습니다. 사실 옛날부터 유튜브를 하고 싶기도 했고 전에 영상 몇 개 올리기도 했습니다. 개같이 망해서 지금은 흔적도 찾아볼 수 없지만 근데 그때는 너무 욕심이 컸어요. 막 영상 찍기만 하면 조회수 백만은 기본이고 결혼해달라는 디엠이 막 쏟아지고 집 밖으로 나가기만 하면 저, 저거 교훈캅 아니야? 짜빠! 하면서 팬들이 달려서 내 옷 다 찢어버리고 그런 걸 기대했단 말이죠. 뭐 지금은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. 그냥 소소하게 슈퍼스타나 돼서 출근이나 좀 안 했으면 좋겠다. 그 정도?